구십 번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기역번부터 확인해 볼게요. 어, limit x가 영으로 가는데 영보다 큰 쪽에서 간다고 볼게요. 요렇게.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x분의 일 요렇게 되겠죠. 자, 극한값 대입해 주면요. 이 마이너스, 자, 이거 플러스 영이죠. 영보다 좀 크니까요. 영분의 일 요렇게 돼요. 영분의 상수는, 영분의 양수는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겠네. 우극한은 마이너스 무한대가 됩니다. 제가 극한이라고 얘기했지 극한 값이라는 얘기는 안 썼어요. 극한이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는 거예요. 어차피 극한값 존재 안 해요. 이렇게 돼버리면은. 요번에 좌극한도 한번 구해볼게요. limit x가 영 마이너스, 일단은 예, 극한값을 가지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이 마이너스 x분의 일 요렇게 해요. 그죠? 그럼 극한값 대입해주면 되니까 이 마이너스에 영 마이너스입니다. 영보다 좀 작아요. 마이너스 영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영분의 마이너스를 올려버릴게요. 이런 식으로. 영분의 음수니까 얘는 어디로 갑니까? 영분의 음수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죠. 그러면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고 무한대 이렇게 되겠죠. 이 플러스 무한대는 우리가 무한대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 아니다. 좌극한이 무한대가 되는 거죠. 우극한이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고요. 그래서 얘는 극한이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당연히 극한값도 없는 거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 기역번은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고. 자, 이번에 니은번 볼게요. 니은번. 자, 요거는 좌극한이라고 돼 있네. 자, limit x가 이 마이너스로 갈 때 절대값 x 마이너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요렇게 되겠죠. 이보다 좀 작아요. 그다 딱 이를 빼주면은 영은 영인데 영보다 좀 작다는 얘기죠. 결국 얘가 음수다라는 얘기예요. 자, 얘가 음수니까 그러면은 마이너스를 달고 놔야 되겠죠. x, 절대값은 우리가 무조건 벗겨주라 했으니까 얘분의 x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x 마이너스 이 약분하니까요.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되어서 극한 값은 마이너스 일을 갖네요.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니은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극한값을 가지니까 요거는 됩니다. 예. 요번에 디귿 볼게요. 자, 삼 집어넣어주면은 영이에요. 여기다 삼 집어넣어주면은 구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육이 되어서 얘도 영으로 가네. 영분의 영꼴 부정영이죠. 그럼 요거 뭐 해주면 돼? 인수분 해주면 되죠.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x 마이너스 삼분의 요거 인수분 해주면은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 요렇게 되겠죠. 영분의 영꼴 부정영인 거예요. 이거 약분해주고 대입해주면 되죠. 그러면은 극한값은 일로 가네요. 얘의 극한값은 일이다. 예, 디귿번, 예, 극한값을 갖습니다. 리을번 볼게요.
어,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갈 때, 자, x제곱분의 영보다 좀 커요. 절대값을 우리가 벗겨주라 했잖아요. 이게 양수란 얘기죠. 그냥 나오시면 됩니다. x 하나 약분하시고요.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갈 때 x분의 일 이렇게 돼요. 그럼 요거 여기 대입해주면은 영분의 양수가 됩니다. 그럼 영분의 양수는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예, 가는 거죠. 요걸 이제 미적분에서는 발산이라는 용어를 써요. 그러니까 일단은 어, 얘도 극한값을 갖지는 않아요. 그죠? 음. 좌극한도 한번 구해볼까요? 그냥 limit x가 영 마이너스로 갈 때 x제곱분의, 자, 영 마이너스로 가요. 영보다 좀 작다는 얘기죠. 그 얘가 음수라는 얘기야. 그럼 누구 달고 나와야 돼? 마이너스를 이렇게 달고 나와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limit x가 영 마이너스로 할 때 x 하나씩 약분합시다. 그러면 x분의 마이너스 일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러면 얘를 대입해주면은 영보다 좀 작아. 마이너스 영이야. 그 마이너스를 위로 올려줘 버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일 돼요. 그럼 얘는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죠. 그래서 얘의 극한은 무한대가 됩니다. 무한대. 어, 이렇게 무한대로 갈 때는 우리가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얘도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극한값 갖는 거는요, 니은 디귿이니까 정답 삼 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에프엑스 그래프를 문제에서 그려줬고요. 옳지 않은 거 찾는 문제죠. 에프원은 이거는 함수값을 얘기합니다. limit가 없잖아요. 일에 대응되는 함수값을 물은 거예요. 여기 색칠돼 있죠. 일에 대응되는 함수값은 일이 됩니다. 요 말 맞습니다. 그죠? 오케이. 이 번 볼게요. 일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에서 일로 가까이 가라는 뜻이네. 그죠? 요래 가라는 얘기죠. 그때 그래프는 요 그래프죠. 음. 그럼 가보세요. 어디로 가요? 이로 가죠. 무슨 이예요? 딱 이죠. 요거는. 딱 이. 예. 얘도 맞는 말입니다. 이라 그랬으니까요. 그죠? 삼 번 볼게요. 어, limit x가 이로 갈 때 에프엑스 이보다 큰 쪽에서 이로 가까이 가보세요. 이보다 큰 쪽에서 이로 가까이 가주면은 y 값은 이로 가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이보다 작은 쪽에서 이로 가까이 가더라도 이로 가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좌극한, 우극한이 다 이로 갔기 때문에 이에서의 극한값은 이가 돼요. 에프투는 함수값을 얘기해요. 이에서의 함수값, 여기 이에 대응되는 y 값을 얘기하는 거죠. 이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같은 거 맞아요. 음. 이게 나중에 뒤쪽에 연속성에 들어가주면은, 연속함수에 들어가주면은 이, 어, 극한값과 연속이기 때문에 극한값과 함수값은 같거든요. 음. 그래서 요 말이 맞아요. 예, 연속.
그 연속에 대해서는 나중에 뒤쪽에서 보시면 되고요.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예, 한번 해볼게. 일로 갈 때. 어, 이거 존재하지 않네요. 일단은 좌극한은 뭐예요? 이죠. 그리고 우극한은 얼마예요? 이 그래프니까 일로 가죠. 좌극한 우극한이 틀리니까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요 말도 맞는 말이 됩니다. 삼 번 볼게요. limit x 삼으로 갈 때 에프엑스, 삼 여기 있죠? 삼으로 갈 때 에프엑스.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해보자. 우극한부터 해볼게요. 우극한 어디로 가요? 이렇게 해보면은 삼으로 가죠. 여기가 비어 있어도 극한값은 존재합니다. 예. 요번에 삼보다 작은 쪽에 삼으로 가까이 가면은 y값도 삼으로 가죠. 우극한도 삼으로 가고요. 좌극한도 삼으로 가기 때문에 극한값은 삼으로 존재를 합니다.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틀렸죠. 옳지 않는 거 찾는 거니까 오 번 체크하시면은 예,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에프엑스를 주어지고요. 자, 얘의 극한값들의 합을 구하는 문제네. 그럼 여러분들이 요래 봐주시면 돼요. 예, 제일 좀 편하게 보려고 하면은 요렇게 어, 일 기준으로 나눠주는 거죠. 일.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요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y equal 절대값 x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거예요. 그릴 필요는 없고요. 음. <laughs> 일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요 함수식을 그려주면 돼요. Y equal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이라는 요 그래프를 그려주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요까지 되겠죠? 그럼 일보다 작은 쪽에서 일로 가까이 가래. 이렇게 일로 가까이 가래. 그럼 함수식은 여기잖아요. 여기다 일 집어넣어주면 된다는 얘기죠. x자리에. 그럼 이 나옵니까? 얘의 극한값은 이가 돼요. 연결부호 플러스죠. 일 플러스 일보다 큰 쪽에서 일로 가까이 갈 때 함수식은 얘죠. 여기다가 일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의 절, 여기다 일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은 일 되겠네. 그죠? 얘의 극한값은 일 나옵니다. 요번에 이제 얘만 판단하시면 되죠. 연결부 플러스고요. 삼으로 가까이 갑니다. 삼은 일보다 큰 범위, 여기에 삼이 있겠죠. 이, 하, 이 함수식을 쓰란 얘기죠. 그럼 삼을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된다는 얘기니까 삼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은 일이 나오네요. 그죠? 얘의 극한값은 일이 됩니다. 자, 얘네들을 다 더하라 그랬으니까요. 정답은요, 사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볼게요. 구십삼 번 문제입니다. 어, 극한값은 대입해 주면 되니까 A가 먼저 구할게요. 여기다가 일 마이너스를 여기다가 x자리에 대입해 줄게. 그러면은 f 합성함수 g 일 마이너스 요렇게 될 겁니다. 그게 a라고 그랬죠. 그 값이. 그럼 요 값을 여기다 a를 써줄게. 자, g 그래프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일보다 작은 쪽에서 일로 가까이 가래요. 일보다 작은 쪽에서 일로 가까이 가래. 이렇게 가라는 얘기죠. 여기 g 그래프고요. 그럼 가보세요. y가 어디로 가요? 마이너스 일로 가는데 딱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이게 딱 마이너스 일이에요. 딱 마이너스 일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일에 대응되는 함수값요. 여기가 F죠. 마이너스 일에 대응되는 함수값 여기 색칠되어 있으니까 영이 나오죠. 그래서 얘는 영이 돼요. 그지? A 값은 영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요거는 딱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얘기죠. 얘가 딱 마이너스 일이 돼요. 마이너스 일보다 커지는 것도 아니고 작아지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딱 마이너스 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함수값을 물었기 때문에 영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요번에 얘도 갈게요. 어, B를 먼저 적을게. B는 자, 요거 대입해서 풀어주면 되죠. 여기다 대입해 주니까 G 합성함수 에프 일 플러스 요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G, F 그래프죠. 요거는 F 그래프 여기 있는데 일보다 큰 쪽에서 일로 가까이 가래요. 그죠? 그럼 Y 값은 일로 가는 건 맞아요. Y 값이. 하지만은 일보다 좀 큰 쪽에서 가까이 가요. 그죠? 그래서 얘가 일 플러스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G 일 플러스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G 일 플러스 일보다 큰 쪽에서 일로 가까이 가라 그랬으니까 여기 G 그래프죠. 그러면은 어디로 가요? 어, 일로 가죠. 일로 가는데 일보다 좀 작은데 답 적을 때는 그냥 일보다 크다 작다 안 적습니다. 약속이에요. 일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B 값은 일이 나온다라는 얘기고요. 우리가 구하는 거는 A와 B의 합이니까 얘 두 개 더해주면은 A 플러스 B는 영 더하기 일이 되어서 답은 일이 되겠죠. 얘가 바로 최종적인 답이 되겠네요. 구십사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죠. 에프엑스가 A, 에프엑스가 A에서의 극한값이 삼이라고 그랬어요. 얘 값이 삼이 되는 거죠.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육이니까 일 번 맞는 설명입니다. 자, 이 번 볼게요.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삼이죠. A에서의. 자, 요게 지엑스가 이가 되죠. 다 곱해주면은 십팔. 예, 맞네요. A에서의 극한값이 얘가 이가 되고요. 얘는 삼이 돼요. 그죠? 자, 이 약분하시고 삼 됩니다. 그죠? 얘도 맞는 설명 맞아요. 오 번 먼저 볼게요. 에프엑스가 x equal a에서의 극한값이 삼이 되고요. 제곱해주니까 구가 되고 삼, 이십칠이 되겠죠. 플러스. 자, 지엑스가 x equal a에서의 극한값이 이고요. 곱해주면은 사가 되죠. 더해주면은 삼십일이 됩니다. 원래는 이거 하자는 내용이에요. 원래 문제는. 그러니까 극한값은 합차곱 나누기, 나누기 할 때는 분모가 영 되면 안 되고요. 그거가 다 분리가 가능하다는 얘기고, 그리고 상수일 때는 limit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다. 그 성질을 이용해서 푸는 건데 사실은 그거 언제 하고 앉아 있습니까? <laughs> 이렇게 처리하셔도 크게 무방합니다. 자, 우리가 사 번 일단 틀렸어요. 나머지 다 맞으니까요. 이게 합성함수는 이렇게 한번 보세요. 제가 옆으로 좀 뺄게요. limit x가 a로 갈 때 f 합성함수 gx가 삼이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면은 gx 여기 먼저 해석하는 거 아시죠? 어, gx가 x equal a에서의 극한값이 이죠. 그럼 얘가 이란 얘기예요. 즉 에프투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 문제 한번 보세요. 문제. 에프엑스에 대한 함수식이 있습니까? No. 에프엑스 그래프 있어요? No. 에프투가 구할 수 있어요? No. 없다는 얘기예요. 에프투 값 지금 어떻게 구할 건데요? <laughs> 맞잖아. 에프투가 구할 방법이 없잖아. 그러니까 얘가 지금 삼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물론 삼으로 갈 수도 있지만 반드시 삼이라고는 얘기를 못 한다는 얘기죠. 몇 번 틀렸어요? 그래서 사 번이 확실하게 틀렸습니다. 구십오 번 문제입니다. 자, 요 방법을, 요 문제를 제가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 드릴 건데, 어, 두 번째는 정식적인 풀이 방법이고요. 첫 번째는 조금, 어, 정석에서 조금 벗어난다? 예, 뭐 좀 그런 느낌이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프엑스가 무한대로 가요. 얘가 무한대로 가요. 그럼 얘도 어디로 가야 돼요? 상수값에 수렴하려고 하면은 무한대로 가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고, 그러면은 차수도 같고 계수도 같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어야 되니까 얘의 최고 차수, 그러니까 차수가 같다는 얘기예요. 에프엑스, 지엑스는 얘의 최고 차수는 이가 돼야 되고 얘의 최고 차수는 삼이 돼야 돼. 그러면 얘 육이 되고 육이 되어서 예, 계수가 같은 꼴입니다. 차수도 같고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 상수값으로 수렴하기 위해서는 예, 차수도 같고 계수도 같은 예, 그런 꼴. 그럼 얘가 이고요. 얘가 삼입니다. 자, 얘가 이고요. 얘가 삼이고요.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이 얘가 이고요. 얘가 삼이니까 요거 계산해 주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분의 요게 이고요. 요게 마이너스 육이 되죠. 그럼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사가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만들어주고 얘의 극한값은 사다. 이게 답은 맞습니다. 네, 사실 틀린 건 아니에요. 사실 틀린 게 아니고 맞는데 여러분들 혹시나 또 서술형 있잖아요. 그죠? 네, 서술형도 있을 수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이 풀이 방법을 치환해서 하는 방법도 기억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얘를 에이치엑스라고 치환을 할게요. 그러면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얘를 에이치엑스라고 쓰니까 에이치엑스의 극한값이 일이 나옵니다. 동의하시죠? 그리고 얘를 에이치엑스라고 쓰니까 에이치엑스는 삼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 지엑스 이렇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러면 우리가 얘의 극한값을 구해야 되는데 에프엑스는 무한대 여기 있어요. 에이치엑스는 일이라고 있어요. 그러면은 지엑스 요게 사라져 주면 되잖아. 요 지엑스가. 그럼 얘를 지엑스에 관한 식으로 만들어 주면 되죠. 그러면 F와 H에 관한 식으로 나온다는 얘기죠.
얘가 좌변으로 이항시킬게. 이 지엑스는 삼 에프엑스 대신 얘가 우변으로 넘어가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에이치엑스가 될 겁니다. 양변에 이분의 일씩 곱해버릴게요. 지엑스는 이분의 삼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치엑스, 요게 바로 지엑스가 된다는 얘기죠. 얘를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 그리고 플러스 gx 아래 얘를 집어넣는 거죠. 조금만 더 갈게요. 이분의 삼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치엑스. 분모는 요렇게 되고요. 분자는요, 에프엑스 따로 오시고요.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괄호 쳐주고 지엑스죠. gx 아래 요거 집어넣을게요. 이분의 삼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치엑스. 계산이 좀 귀찮아서 그렇지 뭐 그렇게 어렵고 그러진 않아요, 사실은. 어 그러면은 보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요. 자, 요거 계산해 주면요. 요거 계산해 주면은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사잖아요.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 맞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사 플러스 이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프엑스가 되겠네요. 얘는 그대로 따라옵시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치엑스. 뭐라 에이치엑스 예쁘게 씁시다. 자, 에이치엑스 요렇게요. 그 다음에 요래 분배가니까요. 마이, 이는 약분되고 마이너스 삼 에프엑스인데 플러스 에프엑스니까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 이렇게 되겠죠. 얘가 요렇게 분배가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 이는 약분이 되어서 에이치엑스 요렇게 될 거예요. 에, 분분수 꼴이죠. 지금 보기가 좀 그러니까 분모 분자에 마이너스 이십 곱할게요. 예. 분모 분자에 같은 수 곱해도 상관이 없으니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요. 자, 요래 분배 가주면요. 이는 약분되고 플러스로 바뀌어서 에프엑스가 되고요. 요래 분배 가주면은 플러스로 바뀌고 이는 약분되고 플러스 에이치엑스가 되고요. 자, 요래 분배 가서 곱해주니까 사 에프엑스가 되고 요래 분배 가주면은 마이너스 이 에이치엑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아까 전에 F와 G에 관한 식이 얘를 통해서 F와 H에 관한 식으로 바뀌었다라는 얘기죠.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러면 에이치엑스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이치엑스는 어디로 가요? 일로 가죠. 얘가 일로 간다는 얘기예요. 얘도 어디로 가요? 일로 가죠. 그럼 에프엑스는 어디로 갔어요? 무한대로 갔죠. 얘가 무한대로 갔다는 얘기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입니다. 그럼 얘 날리시고요. 에프엑스 약분해서 극한값 사다. 이렇게 하더라도 아까 전과 첫 번째 방법과 동일한 답을 얻을 수가 있죠. 오케이. 그럼 여기에서 조금만 더 가자. 자, 여기서 풀이집에 되어 있던 방법은요. 얘를 분모 분자를 또 에프엑스로 나눠요.
아, 잠깐만요. 여기에서 얘를 분모 분자로 또 나눠요. 풀이집에 되어 있는 거는 이렇게. 자, 얘를 분모 분자를 에프엑스로 나눌게요. 여기도 에프엑스, 여기도 에프엑스, 자, 여기도 에프엑스. 분모 분자 같은 수로 나눠도 상관이 없으니까. 그러면은 남는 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요거는 약분이 되죠. 일이 되고요. 자, 얘는 어디로 가요? 에프엑스는 무한대로 가고 얘는 어디로 가요? 일로 가죠. 어디 갔어? 여기 있네. 무한대분의 상수꼴입니다. 그래서 영 되겠죠. 에프엑스 약분하고 얘는 사가 되고요. 마이너스 얘도 에프엑스는 무한대로 가고, 어머나 어떡하니, 위에 좀 있다. 무한대로 가고 얘는 일로 가죠. 무한대분의 상수꼴이니까 얘는 영으로 가요. 그러니까 얘도 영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일분의 사니까 얼마예요? 사가 되겠죠. 예, 정답 사로 얘를 같이 다루더라도 동일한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겠네요. 여기는 limit 지우셔야 되겠다. 그죠? 이렇게 답은 사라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